네, 안녕하십니까. 영어강사 김유진입니다. 여러분, 저랑 오늘 이천십팔 학년도 시월 달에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문장부터 바로 올라가 보시면 자, fundamental trait of human nature까지가 여러분 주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자, 근본적인 특성인데요. 여기서 human nature에서 인간 자연으로 가시면 안 되겠습니다. 인간의 특성인데요. 인간의 특성에서 뭐 가장 본성의 가장 근본적인 특성이 뭐냐면 자, 인간의 믿을 수 없는 능력인데 어떠한 능력일 거냐면 여기서 adaptation이라는 건 적응의 뜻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희가 아직 안 읽었지만 여기서 일단 첫 번째 문장에서 키포인트는 인간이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구나까지 우리가 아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뒤에 문장에 보시면 in the realm 어떤 분야인데요. Human psychology, 인간의 심리학의 분야, 분야, 분야에서 연구가 지금 오랫동안 주목을 해왔습니다. 어떤 걸 지금 주목을 해왔던 거냐면 the essential trait of adapting to life events. 여러분, 아까 첫 번째 읽었듯이 인간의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이 가장 지금 뛰어 되게 볼만한 능력이었었다라고 했었기 때문에요. 가장 중요한 특성인데 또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자, 인간의 어떤 life의 이벤트에 있어서 적응할 수 있는 정말 근본적인 능력을 오랫동안 한번 봐왔어요. 근데 이러한 이벤트가 지금 좋은 거든지 간에 아니면 tragic, 되게 비극적이든지 간에 어쨌든 인간의 능력을 계속 봐왔었다라는 이야기까지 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뒤에 문장에 보시면 whatever라는 거는 무엇이든지 간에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자, 뒤에 보시면 the hardship, 지금 어떤 역경인데요. A person may experience, 이러한 사람이 경험하는 역경이 어떤 것이든지 간에 the indicators, 어떤 지표인데 가르쳐주는 것인데 어떤 걸 가르쳐줄 거냐면 of satisfaction. 여러분, satisfaction은 만족감이죠. 그러면 만족감을 드러내주는 것이라는 건 정말 빠르게 돌아갑니다. 어디까지 돌아갈 거냐면 그들의 처음 레벨까지 지금 빠르게 돌아간다라는 내용까지 우리가 한번 본 겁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밑에 포인트에 보시면 자, a person seems, 어떠한 사람은 seems to get used to everything. 여러분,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동사가 나와 있죠, 여러분. 일단 첫 번째 보시면 이러한 사람은 뭐처럼 보일 거냐면 자, get used to 다음에 명사가 나오면 뭐뭐에 익숙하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여러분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러한 사람은 모든 것에 되게 적응을 잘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근데 사람이 모든 상황에 정말 적응을 빨리빨리 한다라는 건 자, which is both. 자, 둘 다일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첫 번째 보시면 안심이 될 수도 있고요. 되게 어떻게 보면 되게 우울할 수 있는 상황이래요. 되게 적응을 빨리빨리 한다라는 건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대요. 자, 뒤에 문장에 보시면 따라서 across time and space, 뭐 시간이나 공간을 건너뛰어서 the percent, 어떤 퍼센티지라는 건데요. 행복하고 행복하지 않은 사람의 퍼센티지가 눈에 띄게 불안정하는 건 여러분 틀리겠죠. 안정적이겠죠. 왜냐하면 내가 원래 행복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내가 어떠한 다른 depressed한 느낌이었다고요. 근데 사람들은 빨리빨리 원래 레벨로 돌아오는 성격, 어떤 성격이 있었다라고 했었기 때문에 행복한 사람과 행복하지 않은 사람들의 어떤 퍼센티지가 안정적일 것입니다. 왜냐면 다 원래 있던 상황에 돌아가는 게 인간들이 잘하는 어떤 trait라고 했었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정답 여러분 B가 되겠고요. B에서는 지금 unstable에서 stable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뒤에 보시면 자, this 자, 여러분, 근데 이것은요, 정말 명백하게 due to 뭐 때문일 거냐면 인간의 놀라운 능력 때문일 겁니다. 근데 어떤 능력일 거냐면 of adaptation, 어떠한 뭔가 적응하거나 아니면 imitation, 뭔가 모방하는 건데요. 적응하거나 모방할 수 있는 정말 놀라운 능력 때문에 이게 내가 아까 한 말이 맞는 거예요. 자, 뒤에 보시면 any wealth, 어떠한 부나 아니면 어떠한 진보인데요. 이러한 진보나 부는 우리가 부자라고 하는 게 되게 상대적이잖아요. 되게 상대적이거든요. 자, 그리고 되게 빠르게 여러분 사라집니다. 어떻게 사라질 거냐면 in a comparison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는 이러한 내가 생각하고 있었던 게 굉장히 빠르게 사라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저 읽어보시면 자, 여러분, when 그래서 자, 여러분, 백만장자가 있어요. 근데 이러한 백만장자가 지금 자, 물어봐짐을 당했을 때요. 자, 뭘 물어봐짐을 당할 거냐면 about the size of fortune necessary to make them feel truly at ease. 여러분, 한번 가볼게요. 어디에 대해서 물어봐짐을 당한 거냐면 이 부자들이요. 자, size of fortune necessary. 여러분, 여기서 fortune이라는 거는 재산이 되겠습니다. lucky한 거 아니에요. 그치? 근데 어떤 재산일 거냐면 자, 필요한 재산의 사이즈를 물어본 거예요. 부자들에게. 근데 뭘 하기 위해 필요한 재산의 이 크기일 거냐면 make them feel truly at ease. 정말로 느끼게 만들어주는 이러한 돈의 가치라는 거예요. 액수라는 건데 정말 우리가 되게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돈의 액수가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어본 거예요. 이제 부자들에게. 그랬을 때 자, 이러한 부자들이 they가 되겠죠. 이러한 사람들은 모두 반응을 한 겁니다. 전부 다 똑같은 방식으로 지금 대답을 한 건데 뭐라고 얘기한 거냐면 자, whatever the level income they have already, already attained. 자, 무엇이든지 간에 이 수입의 레벨이 무엇이든지 간에 근데 어떠한 수입일 거냐면 they have already attained. 그들이 이미 수입 이미 갖고 있었던 그 레벨의 숫자가 얼마이든지 간에 다시 말하면 얼마나 지금 돈이 있던지 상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얼마이든지 간에 자, 그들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미 부자지만요. 그치? 자, 저는 두 배가 필요합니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자, 어떠한 두 배일 거냐면 what they already possess. 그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거에 두 배 정도가 필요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여러분, 뒤에 볼게요. 자, 그래서 the heart of the problem. 그래서 이 문제의 이제 핵심이 뭐냐면 사람들은 do not anticipate. 사람들은 지금 기대하지 않는다라는 거거든요. 예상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뭘 예상하지 않는다라는 거냐면 their own capacity. 그들의 원래 능력인 건데 적응할 수 있는 이러한 능력, 이러한 것들을 지금 기대하지 못한다라는 게 지금 문제의 problem, 핵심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뒤에 보시면 자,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자, 뭐라고 생각할 거냐면 자, they might be happy. 아마도 행복할 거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뭐 한다라면 if they were given, 만약에 그들이 주어진다라고 했었다면 more, 더 많이 and then 그리고 they would be satisfied. 더 많이 뭔가 받았을 때 더 만족스럽고 행복할 것이라고 아마도 우리가 생각하겠지만 but 하지만 they are not. 사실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여러분. 아까 우리가 첫 번째 상단부에서 얘기했듯이 사람은 원래 원래 레벨로 돌아가는 거 되게 잘한다라고 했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뭔가를 바래서 진짜 만약에 올라간 거야. 그러면 그래도 뭔가 satisfaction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더 많이 바랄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마저 볼게요. 자, 그래서 the rise in income. 그래서 어떠한 그 상승이잖아. rise는 상승인데요. 어디 상승일 거냐면 지금 수입이 올라가는 거예요. 더 많이 번다라는 건데 to come. 자, 내가 지금 벌만한 이러한 수입의 상승이 항상 만듭니다. makes one dream. 하나 어떠한 한 사람을 되게 꿈을 꾸게 만들지만 자, 비록 자, once it is achieved. 만약에 일단 내가 지금 꿈을 꿨었던 그것이 만약에 성취되어졌잖아요. 그러면 자, this rise. 그러면 이 상승이라는 건 절대 충분하지 않을 겁니다. 다시 말하면 다시 올라가겠죠. 내가 이걸 성취했기 때문에. 자, 뒤에 보시면 for people. 그래서 이 사람들은 여러분, 여기서 for라는 건 뭐뭐 하기 때문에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라는 건 비교를 하기 때문에 자, 뭘 비교할 거냐면 그들의 미래 수입을 비교할 거래요. 자, 뭐랑 비교할 거냐면 to their current, 지금 열망과 미래의 어떤 그것들을 항상 비교를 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 without taking into account라는 건데요. 여기서 말하는 take into account는 내가 뭔가를 원래 생각하다, 고려하다의 뜻으로 해석을 하시는 게 맞겠습니다. 그럼 뭐 없이 taking into account the inevitable evolution of the aspiration. 자, 불가피한 어떤 진화인데요. 열망의 불가피한 진화를 생각하지 않고는 항상 뭔가를 항상 막 비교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맨 마지막에 문장에 보시면 자, this is 여러분, 그래서 이것은 어떤 그 principal key니까 되게 중요한 키인데요. 어떠한 키일 거냐면 to the vain. 여러분, vain 되게 중요한 단어죠, 여러분. 자, vain이라는 건 헛된 뜻이 있고요. quest는 추구입니다. 자, 그래서 자, for happiness. 그래서 이것이라는 거는 행복에 관한 정말 헛된 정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왜 헛된 거냐면 우리가 항상 바라고 또 바라고 하기 때문에 만족이 없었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문제를 마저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문제에 보시면 우리가 먼저 주제 문장을 보시면 일 번에 보시면 열망하세요, 바라세요. 그러면 네가 뭔가 성취할 것입니다라는 건 조금 멀죠. 그래서 일 번은 안 될 거고요. 이 번에 보시면 여러분, 부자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었었기 때문에 이 번도 정답이 되실 수가 없겠죠. 여러분, 삼 번에 보시면 인간들은요 너무나 지금 too to 나와 있네요. 행복감을 느끼기에는 너무나 적응을 잘해. 여러분, 근데 too to라는 거는 어쨌든 뭐뭐 하기에 너무 뭐뭐한 거니까 사실은 할 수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이 삼 번이 될 수 있고요. 사 번에 보시면 too busy to appreciate life's goods. 뭐 인생의 어떤 것들을 내가 느끼기에는 너무나 바쁘다라는 것도 아니고요. 오 번에 보시면 why delaying happiness pays off. 왜 행복을 미루는 게 나중에 보상을 받을 것인가라도 아니었기 때문에 일단 정답이 삼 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자, 여러분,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았었던 거는 우리가 아까 봤듯이 이 번에서요 unstable을 stable로 가는 게 맞기 때문에 마지막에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